초성나라? 재밌겠는데? 가보자. 어, 여기구나. 아, 근데 어디 가지?
가고 싶은 곳을 고르세요.
초성으로 골라서 가는구나. 첫 번째는 니은, 이응, 기역, 이응. 어, 놀이공원 같고. 두 번째는 비읍, 디귿. 바다! 세 번째는 이응, 티읕, 피읍, 키역. 워터파크네, 워터파크! 네 번째는 시옷, 키역, 지읒. 어, 스키장이네! 나는 그래도 바다 가고 싶어. 비읍, 디귿 갈래요!
비읍, 디귿, 빌딩입니다.
빌딩? 뭐야? 아, 빌딩을 왜 와? 아, 여기서 뭐래? 아, 다시 고를래요.
셋 중에 고르세요.
그럼 겨울이니까 시옷, 키역, 지읒, 스키장!
시옷, 키읔, 지읒, 셀카존입니다.
아이, 셀카는 뭐냐고!
폰으로 셀카를 찍으시면 됩니다.
아, 다른 곳 갈래요.
둘 중에 고르세요.
놀이공원! 니은, 이응, 기역, 이응 고를게요. 에? 아, 감옥? This is the 뉴욕 감옥. 뭐야, 놀이공원이 아니라 뉴욕 감옥? 아, 왜 감옥에 갇혀있냐고. 아, 그냥 하나 마지막 남은 거 고를래요.
이응, 티읕, 피읍, 키읔, 안파파크입니다.
<laughs> 아, 뭐야. 아파트들이 왜 이렇게 많냐고. 아, 나 그냥 돌아갈래. 아!